여러분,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23조 원짜리 계약을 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건 단순한 수주가 아니에요. 삼성 파운드리 역사에서 가장 큰 단일 계약, 그리고 TSMC를 종주전한 진짜 승부수예요. 테슬라는 원래 TSMC에서 AI5 칩을 만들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 AI6 칩은 상황이 좀 달라요. 너무 복잡하고 너무 빠르게 만들어야 하고 무엇보다 미국 안에서 생산해야 했죠. 그런데 TSMC는 이미 포화 상태, 그때 딱 맞춰 등판한 게 바로 삼성이에요. 미국 텍사스에 짓고 있던 파운드리 공장, 여기에 테슬라 칩을 전량 맡기게 된 거예요. 이 장면 익숙하지 않으세요? 과거에 TSMC가 애플의 아이폰 칩을 전담하면서 세계 1위 파운드리로 도약했잖아요. 지금 삼성도 비슷한 타이밍이에요. 단지 모바일이 아니라 자율주행, 로봇, AI 데이터 센터 등 미래 산업의 핵심 칩을 맡게 된 거죠. 게다가 이번에 쓰이는 기술은 2나노 GAA 공정. 이건 반도체 업계에서도 아직 소수만 가능한 최첨단 기술이에요. 만약 삼성전자가 테슬라의 요구를 문제없이 충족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땐 테슬라, AI7, 로보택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전부 삼성으로 몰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머스크가 가진 또 다른 기업들, XAI, 오픈AI, 스페이스X까지도 삼성 파운드리로 확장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한마디로 이건 단순 계약이 아니라 삼성의 제2도약, 그리고 미래 반도체 주도권의 분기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삼성은 애플이 잃었지만 이제 테슬라라는 새로운 미래를 잡았어요. 이 계약이 성공적으로 이어진다면 한국 반도체의 판도는 다시 한번 바뀔 거예요. TSMC가 애플로 커졌다면 삼성은 테슬라로 날아오를 겁니다.